부산진구 지역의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전해드리는 생활뉴스 부산진입니다. 출퇴근 시간 교통정체로 고생하신 분들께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시민공원 우회도로 개통 소식인데요. 이 소식 첫 번째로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산림청 주관 이천십육 도시숲 최우수 기관 선정 소식까지 만나보시죠. 시민공원 남문에서 연지삼거리 동평로를 잇는 부산시민공원 우회도로가 지난 십일일 정식 개통됐습니다. 부산진구는 십일일 오후 세 시 개통식을 가지고 오후 다섯 시부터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도로를 완전 개방했습니다. 부산시민공원 우회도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국비 이백삼십육억 원을 들여 공사를 시작했으며 이십에서 사십 미터 너비의 왕복 사 차로 총 거리 오백사십오 미터 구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회도로 개통에 따라 부암교차로를 거치지 않고 부산진구 초읍동과 부전동을 오갈 수 있게 되면서 출퇴근 시간대 교통정체 해소를 기대한다고 부산진구는 밝혔습니다. 부산시가 산림청에서 실시한 이천십육 년 녹색도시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부산시는 녹색도시 우수사례 공모 장소로 도시숲 분야에는 시민공원을, 가로수 분야에는 송상현 광장을 제출해 구월 중 서류 심사 및 현장 심사를 거쳤고 두 장소 모두 최우수 사례로 선정되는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부산시민공원과 송상현 광장은 생태적 건강성, 사회문화적 기능, 경관적 기능, 유지관리 기능 등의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시는 산림청으로부터 군부지를 시민들이 참여하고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다는 점과 도시와 숲을 조화롭게 조성해 관리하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시민공원의 경사가 이어졌던 한 주였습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을 보니까요. 부산시민공원이 시민들의 사랑도 듬뿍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난 십일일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한 영유아 보육박람회가 부산시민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부산 지역 영유아들과 보육교직원, 학부모들의 가을 나들이 현장에 차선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부산 시민공원을 가득 채웁니다. 엄마 아빠보다 큰 키다리 삼촌들과 사진도 찍고 흰 풍선을 손에 꼭 쥔 채 넓고 푸른 잔디밭을 마음껏 뛰어다닙니다. 동그랗게 둘러앉아 도란도란 친구들, 선생님과 게임도 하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조물조물 뚝딱뚝딱 만들기도 척척 해냅니다. 선생님들 역시 아이들과 모처럼 나온 가을 나들이가 즐겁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직접 몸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부모님과 아이들과 선생님과 함께 서로 소통하는 그런 자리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십일 일 부산 어린이집 연합회 주최로 열린 제삼 회 영유아 보육박람회와 그림 그리기 대회에 참여한 부산 시내 영유아와 학부모, 보육교직원들은 다양한 공연과 체험에 참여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하려고 시랑 저희들이랑 최선을 다해서 노력한 결과고, 또한 아이들이 여기 자연과 같이 더불어서 우리 선생님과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휠체어 장애 체험부터 심폐소생술 교육, 먹거리 교육, 교재 교구 체험까지 우수한 보육 서비스를 알리고 영유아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영유아 보육 박람회. 아이들과 학부모, 보육 교직원들 간의 즐거운 소통이 올해로 삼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부산진통 시간입니다. 국립부산국악원이 다채로운 국악 공연을 개최해 시민들의 문화체험의 기회를 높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이와 함께 부산진구 지역에서 일어난 각종 소식들 함께 전해드립니다. 국립부산국악원 왕비의 잔치 공연에서 시민들이 직접 왕비 역할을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국립부산국악원은 지난 팔월 이십이일부터 삼 주간 사연을 접수받아 네 명의 시민을 선정한 뒤 일일 왕비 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정된 시민들은 공연의 사 부 순서에서 무대에 올라 왕과 함께 공연을 감상하고 마지막 커튼콜까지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립부산국악원은 무대 뒷모습을 직접 볼 수 있고 한복도 입어볼 수 있어서 좋았다며 참여자들이 체험 프로그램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오일에는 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과 부산예술단의 초청 공연이 국악원에서 펼쳐졌습니다. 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은 매주 토요일 국립부산국악원에서 진행되는 행복한 국악나무 공연 프로그램을 통해 전통 국악을 새롭게 창작한 연주를 선보였습니다. 부산예술단은 국악원 야외마당에서 풍물과 춤판을 벌여 시민 누구나 관람할 수 있는 연지마을 연희마당 공연을 펼쳤습니다. 십팔일에는 국립부산국악원 화요공감 프로그램을 통해 손혜영 아정무용단의 춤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공연은 열두 자락 아라리오를 주제로 진행되며 승무, 학춤, 살풀이춤, 태평무 등 다채로운 춤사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부산진구 개금 이동에서는 국민주택 노후 옹벽과 노출 하수배관을 개선하기 위한 시민 공모전 심사 결과가 지난 십일일 발표됐습니다. 개금 이동 주민협의회 주도로 실시된 이번 공모전에는 백십여 점의 작품이 출품됐으며 이 중 다섯 작품이 우수작품으로 선정됐습니다. 최우수 작품은 노출 하수관을 기존의 일자형 방식이 아닌 레터링 형식으로 디자인해 장소성을 부여하고 하수도의 동파와 파손 등을 보완할 수 있는 구성으로 현장 적용성을 높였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부산진구는 밝혔습니다. 부산진구는 최우수작으로 선정된 작품을 실시 설계에 반영해 시공할 예정이며 향후 공모전 작품 상영회 및 작품집 발간을 통해 다른 우수 작품도 현장에서 적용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부산진구는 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쇼핑과 관광의 명소, 도심 속 멋과 예술을 만난다를 주제로 이천십육 부산진구 관광 에스엔에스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사람은 부산진구 지역의 관광 명소, 맛집 등에 대한 체험 후기를 글, 사진, 영상 등으로 표현해 개인 에스엔에스상에 게재한 뒤 부산진구청 홈페이지 혹은 이메일을 통해 제출하면 됩니다. 부산진구는 심사를 거쳐 선정된 참가자들에게 소정의 상금을 지급할 예정이며 선정된 게시물은 부산진구 에스엔에스 및 홍보물 제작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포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오는 시월 이십구일 지역민들을 위한 다올마실 시즌삼 축제를 개최합니다. 할로윈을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축제에서는 먹거리 부스, 체험 부스, 북콘서트 등의 행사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체험 부스에서는 카드 지갑 만들기, 귀신 페이스 페인팅, 귀신의 집 등 여섯 가지 종류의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이며 소정의 비용을 지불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축제에서는 또 밴드 공연, 마술쇼 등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지난 구일 부산진구청에서 제구 회 부산진구청장배 동호인 탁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부산진구는 탁구 동호인 여섯 개 클럽 백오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부산진구청 지하탁구장에서 대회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부산진구청장배 배드민턴 대회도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이십칠 회째를 맞은 대회에는 열다섯 개 배드민턴 클럽 팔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강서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이일에는 기장군 아홉산에서 구청 직원들이 모여 친절 리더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긍정 마인드를 키우기 위해 개최된 친절 리더 워크숍에는 육십여 명의 직원이 참여했습니다.
우리 동네 이야기 이번 시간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범천이동 호천마을 작가께서 부산방송 밴드를 통해 전해주신 소식입니다. 직접 만든 작품을 들고 서구 동대신동 닭밭골 행복마을에서 개최된 축제에 참여하셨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천막 아래로 호천마을이라고 적힌 현수막이 걸려있고 분주히 준비를 하고 있는 작가들이 보입니다. 호천마을 협동조합에서는 직접 만든 작품들을 가지고 부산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주관하는 산만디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사진을 보니 손뜨개 가방을 비롯한 여러 작품들도 보이고 직접 작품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는 꼬마 친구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진을 보내주신 작가께서는 행사 당일 비가 왔지만 많은 손님들이 방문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호천마을에서는 호천마을 문화 플랫폼이 열려 있어 작가들의 작품을 상시적으로 만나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강좌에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소식은 부산진구 가야동 계성중학교 학생들의 이야기입니다. 방송에 대한 관심을 가진 계성중학교 친구들이 씨제이헬로비전 부산방송의 부산통 녹화 현장을 방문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방송국 스튜디오가 학생들로 북적입니다. 지난 십일 일 방송에 관심이 있는 부산 계성중학교 학생들이 씨제이 헬로비전 부산방송을 방문했습니다. 실제 프로그램이 녹화되고 있는 스튜디오를 찾은 학생들은 처음 보는 현장 모습에 호기심 어린 눈빛이 가득합니다. 티비 화면이 아닌 실제 눈앞에서 진행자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모습도 보고 프로그램 하나가 완성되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학생들. 녹화가 끝나고 난 뒤에는 진행자, 기자와 함께 직접 이야기를 나누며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진행자가 되어보기도 하고 게스트가 되어 질문에 답변을 해보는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글로만 배우는 게 아닌 눈으로 보고 직접 체험해보는 활동에 유익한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체험학습 시간이 학생들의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계성중학교 학생들의 꿈, 부산방송도 항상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생활뉴스 부산진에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을이 본격적으로 찾아오면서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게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 더욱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